음. 예, 군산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군산 도착했는데 점심때가 되어가지고 점심을 먹을 예정이에요. 점심을 어디서 먹을 거냐면 어, 빈해원이라고 어, 군산에서 손꼽히는 어, 중화요리집입니다. 화상이 하는 중화요리집이죠. 그 형님이 군산이 고향이신데 원래 그 군산에 예전에 만춘향하고 빈해원이 양대 산맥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만춘향은 예, 망했고 이제 빈해원만 살아남았는데 이 빈해원이 예로부터 분위기가 진짜 좋았어요. 그래서 이거 이제 인정을 받아가지고 네, 등록문화재가 됐네요. 군산이 지금 짬뽕부터 해가지고 중국 음식이 지금 인기가 많잖아요. 특히 그 복성루, 그다음 뭐 지린성, 뭐 쌍용반점, 수송반점 어, 많은데, 근데 진짜 이제 중국 요리의 하이라이트는 이제 코스 요리를 먹어야 되지 않겠어요? 거기는 바로 이 빈해원을 따라갈 수가 없고, 근데 이 빈해원이 그런 짬뽕이 요즘 워낙 군산 히트치다 보니까 짬뽕에선 약간 밀려서 사람들이 조금 좀 평이 좀 그랬었는데, 그래요. 그 이제 코스를 안 먹어서 그런 거고요. 무엇보다 이 빈해원의 최고 장점은 바로 건물이에요. 안에 들어가서 보면 진짜 일제 강점기 이 층에서 우리 독립지사가 어, 일본 그 앞잡이들을 저격하기 위해서 숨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포스를 보여주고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에. 네, 빈해원. 자, 드디어 홀. 아, 보세요. 이 층으로 되어 있고, 자, 테이블이 있는데 테이블에 보면은 카지노 게임이 그려져 있는데, 이건 그 빛과 그림자 그 드라마 촬영 당시에 여기가 도박장으로 나와가지고 그래서 어, 이렇게 테이블이 세팅이 되었어요. 음. 자, 다시 한번 이 층. 네. 진짜 분위기는 최고예요. 네. 아, 화장실 저 간판. 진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 스타일 보이시죠? 자, 이제 앞으로 다시 나와 볼게요. 전형적인 중국, 진짜 중국식, 어, 중국 요리집이에요. 중화 요리집. 네. 자, 보이시죠? 군산 세관. 세관은, 어, 수출입, 어, 물건들에게 세금을, 어, 매기는 곳이죠. 바로 군산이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어, 세관이 있고요. 이 세관의 원형이 바로 여기 있는, 네, 이 건물입니다. 바로 군산세관. 옛날에 이 건물이 군산세관이었어요. 네, 바로 일제강점기 이전 대한제국 시절, 어, 세워진 천팔백구십오 년도인가? 그때 세워진 건물이고, 어, 벨기에식으로, 어, 지어졌다고 해요. 앞으로 한번 가볼게요.
역시 군산을 상징하는 건물이다 보니까 어, 이렇게 세관을 보러 세관에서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독일인이 설계했고 벨기에에서 붉은 벽돌을 수입하여 네, 유럽 양식 건축.
아, 이거 벽돌도 벨기에산 벽돌로.
네.
아, 당시에는 그 꽤 돈을 들였네.
그쵸.
여기는 독일인이라고 설명돼 있고 저쪽 어, 근현대사 시간여행에서는 불란서 혹은 독일인이라고 돼 있는데.
아, 그 그러면 안내문을 쓴 사람이 서로 다른 사람인 거예요.
그쵸.
서로 다른 사람이 다른 자료를 컨트롤 씨 했거나.
<laughs> 컨트롤 씨브이.
그렇죠.
천팔백구십구 년도 인천세관 관할로 세관 설치했고, 아, 천구백팔 년에 준공했구나. 아, 역시. 네, 천구백팔 년. 그래도 어찌됐건 사실상 을사조약 이후라서 일본의 힘이 세긴 해도 어찌됐건 아직까지는 대한제국 시절은 맞긴 맞죠.
우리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무조건 이 성당은 문이 열려 있어야 돼요, 오늘. 나 빵 사가야 돼.
가는 길에 보자라.
아,
야, 여기서 세간 샷이 잘 나오네.
아, 그죠. 예. 그래서 여기서 사진 많이 찍어요.
어.
옛날 군산세관 앞에 있는 건물은 바로 군산 근대 역사박물관. 예, 군산하면은 이제 근대 문화유산들이 많죠. 그 근대 문화유산들, 그 다음에 근대가 군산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이런 것들을 전시하는 박물관인데, 어, 생각보다 잘 꾸며놨어요. 군산 근대 역사박물관 말씀드렸다시피, 어, 우리나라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박물관 중에서 관람객 수 많기로, 어, 다섯 손가락 안에 들고, 네, 그만큼 알차게 구성도 되어 있는데, 특히 이 층에, 어, 이 근대를 체험할 수 있는 전시가 있는데, 어, 그게 생각보다 재밌어요. 군산이 근대에 어떤 역할을 했는지, 어, 쌀 수탈 창구로서의 군산, 이제 이런 게 잘 나와 있고, 어, 이제 군산 근대 때 이제 생활상, 그 다음에 쌀 때문에 일어난 뭐 술 문화, 그러니까 청주가 유명하거든요, 군산. 그 정종이라고 하죠. 왜 이제 청주가 유명한지, 그래서 그 청주의 냄새를 맡을 수 있게끔 뭐 그런 체험 같은 게 상당히 잘 돼 있어요. 아, 군산이 또 그쵸, 그 타짜 배경. 예.
타짜 배경. 나, 나, 나 오늘, 나 여기 군산 온다고 해서 설레가지고 타짜 두 번 봤다.
역시 타짜의 배경. <laughs> 그, 그 평경장집, 평경장집 갈 예정이고요.
야, 역시 봐도 봐도 명작이야. 평경장집. 장미공원장.
예, 여기가 이제 장미 공연장 돼 있는데, 저희 장미가 무슨 뜻이냐면 저장할 장자에다가 쌀미자예요.
아, 쌀창고네.
예, 쌀창고고, 여기가 쌀창고였던 이유가 왜냐하면은 지금 계속 얘기하지만 뒤가 바로 이제 항구고, 이 항구까지 군산선 철길이 연결돼 있어가지고 어, 호남평야 쌀들이 군산선 철길을 통해서 여기까지 이제 일 차로 오고요.
아, 나 꽃 이름인 줄 알았네.
그래서 여기에 쌀을 저장해 놨다가 일본으로 가는 배들이 오면 여기서 쌀을 싣고 이제 일본으로 갔던 거죠.
아, 이게 철길 흔적?
네네, 맞습니다.
음.
철길이고,
이 레일을 지금 아스팔트로 다 덮었네.
네, 지금 이제 철도가 쓸모가 없으니까요. 뒤가 좀 더 확실하죠.
아.
뒤, 네, 좀 가볼게요. 좀 더.
시간여행 꼬마 열차.
음. 예, 시간여행 마을 있죠.
어, 열차가 움직인다.
아.
저기까지. 어?
헬로 모던 군산 시간여행 청
음.
레일바이크 무료 체험. 여기 있네.
예, 그죠. 헬로 모던 천구백삼십 년대. 자, 여기 지금 철길이 좀 더, 여기는 좀 더 선명하게 남아있죠.
시간여행. 어, 철길이 잘 남아있네.
네. 다리가 구잔교, 그러니까 뜬 다리라는 거고요.
뻘 봐라.
지금 이 밑에 보시면 갯벌이 보이죠. 서해안은 조석간만, 그러니까 민물과 썰물의 차이가 크다 보니까 어, 물이 들어올 때하고 나올 때하고 수심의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요. 그러다 보니까 썰물 때 같은 경우는 그 쌀을 실어야 되는 배들이 들어올 수가 없겠죠. 그때 보면은 여기 이 다리가 보면은 뜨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물이 들어오면은 떠서 먼 바다까지 연결되게 하고, 만약에 물이 빠지면은 가라앉아서 땅에 더 가깝게 돼서 갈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다리예요.
쭈꾸미. 신기하네.
그러니까
야, 이건 뭐지?
이게 우리가 아까 봤던 그, 그 건물이지?
예, 이게 바로 네.
미술관이었나?
자, 지금 역광인데 이 건물이 어, 조선은행, 옛날 조선은행 군산지점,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한국은행 전북본부라고 보시면 되고, 군산에 있는 근대 건축물 중에서 가장 완성도가 높은 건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아. 거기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이 정도 은행이 있었다면 당시 진짜 군산 잘 살았다.
아, 최고였죠. 그래서 사실상 지금 일제 강점기 당시 군산이랑 목포의 위상은 전주보다 군산이 더 컸고 광주보다 목포가 더 컸어요.
그치. 그치.
안타까운 게 은행이었다가 해방이 된 이후에도 은행으로 쓰였다가 여기가 점점 이제 사람들이 안 살게 되니까 은행이 유지가 안 되니까 좀 폐건물이 되었다가 나이트클럽이 되었다가
나이트클럽?
나이트클럽? 와.
그러다가 망했다가 노래방이 되었다가 망했다가 불나가지고 폐허처럼 방치가 됐던 거.
이게? 노래방? 야, 이게 노래방이면 작살난다, 이게.
야, 나 노래방 이런 거 한번 가보고 싶다, 야.
와. <laughs> 너 장난 아니다.
그래가지고 다행히 군산 근대 문화가 뜨니까 이거 이제 복원해가지고 문화재 돼가지고 그나마 이렇게 된 거거든요. 이게 참 진짜 슬픈 건물이에요.
와, 이, 이 약간 군산의 흥망성쇠를 보여주는 건물인데?
네, 맞아요. 네.
나 여기서 노래하고 싶어. <laughs>
그런 걸 노린 거라고요?
건물이 진짜 어마어마하다.
네.
와, 이 멋진, 야, 이 당시에 진짜 군산의 위상을 보여준다.
바로 예. 아, 그 다음 옆에 보이면 이 좀 긴 건물 보이시나요? 바로 건너편에
그 회색 건물.
어, 저게 우리가 점심을 먹었던 빈해원이에요.
아, 빈해원이 길, 길게 생겼네.
그러니까 빈해원이가 길 안에 길었던 거죠. 예.
아, 빈해원 맞은편에 세관. 음.
그러니까 군산 여행할 때 여기에다 주차하고 그냥 한 바퀴 돌면 돼요.
그렇네.
이 건물도 등록문화재고요. 이 건물은 어, 나가사키 십팔 은행.
나가사키 십팔 은행?
네, 나가사키의 본점, 아니요, 나가사키의 본점을 둔 열여덟 번째로 허가를 내준 은행이란 뜻이에요.
돌려서 일본을 욕하는 은행인데? 어. 그러니까 나가사키 십팔 은행.
네, 그러니까 이것은 사설은행인 거죠.
야, 이
사설은행?
네?
사설은행?
네.
와, 돈 진짜 많았나 보다.
지금 현재는 군산 근대미술관으로 쓰이고 있고요.
군산
그 전에는 여기가 대한통운 군산 지점이었던가? 그랬어요.
확실히 개인 건물이라 그 아, 아까 봤던 그 은행의 위험과는 차이가 있다.
티켓 발매기가 있다.
그쵸. 그 이 군산 신흥동 일본식 가옥, 이제 히로스라는 사람이 살아서 가지고 히로스 가옥이라고 하는데, 이제 여기가 유명한 건 그 타짜의 평경장 집으로 나와서 이제 유명하게 됐죠. 동이라고 많이 하죠.
여기도 입장료 받는 거야?
아니요, 안 받고 잠깐 지금 들어갈 수 있나?
열려 있다, 열려 있다.
아, 다행이다. 옛날에는 이 건물 안까지 들어갈 수 있었는데 지금은 건물 안은 못 들어가고 주변 한 바퀴 돌 수 있죠.
야,
아들아, 먼저 들어가시지. 그리고 지난번에 여기 왔을 때 뒤에 문이 하나 열려 있어가지고 싹 들어갔더니
있고요.
네.
원래는 이제 여기가 현관이어가지고 여기로 들어갈 수가 있게 돼 있었고요.
어, 여기가 풀빌라였더라고.
풀빌라?
지금은 밖에만 볼 수 있고.
풀장이 있어.
아,
아, 이 집이요.
어, 칠십 년대 스타일의 어떤
좋네.
와, 그 시절에 풀장이라니, 풀장 달린 집이라니.
풀장 있지. 음.
아, 저 딱 전형적으로 이제 그
야,
야, 이 일본 정원이 있고,
정원이 있고.
전통 찻집에도 딱 좋겠다.
이, 이 집이 어마어마한 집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 층 집이 있는데 이 이 층 방은
자야. 그래서 찻집 같은 거 안 해.
분위기겠지.
히로스의 딸이, 딸이 살았던 방이라고 해요.
오, 그래?
네.
이거 찍으시네.
모르는 게 없어.
재밌네.
그리고 여기 홈이 파져 있는 게 왠지 여기에 물이 쳐 있어가지고 물이 흘렀을 것 같은 느낌? 아니면 일본식 정원답게 물이 아니더라도 자갈 깔아가지고 물처럼 만들었을 예, 그런 느낌.
군산에 여기하고 저기 이영춘 고택이라고 있어.
네, 네.
외곽에. 아, 이영춘 고택도 되게 예뻐. 아, 저런 게 멋있, 멋있지 않냐? 이런, 어? 자연스러운 이 돌계단?
원래 가정에다
아, 여기?
그쵸. 이 계단이 이거 지금 원래 돌을 그대로 살려가지고 계단으로
아, 그러진 않아요. 그 일본 자체가
깎지도 않고.
만들었는데,
복도로 돌리기 때문에.
그런가?
네네.
난 다 다람이로 된 건 줄 알았는데.
예, 이게 다다미가 살아있고요. 그 다음 제,
다다미가 살아있지만 뒤에 굴, 굴뚝 같은 게 있는 걸로 봐서는 오늘도 같이 깔았지.
아, 그거는 좀 중요한 포인트죠.
음.
그 다음, 아, 네, 저 이름 모르겠는데, 일본식 가옥도 집의 특징 중에 하나가 그런 장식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뭐 화분이랄지 이런 걸 놓을 수 있는 공간을 그 벽장 같은 거 따로 마련을 해놓고, 저 전문 용어가 있던데.
그 다음 이제 일본식도 가옥 특징 중에 하나가 방이 있으면 그 방들을 다 복도로 돌리고 있어요. 그래서 내진 구조, 외진 구조 그렇다고 하는데, 예, 그런 것도 잘 보여주고 있고, 왜 일본 다룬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다다미 방 안에서 차 같은 거 마시잖아요. 차를 끓이려면 그 불을 지필 수 있는 화덕, 화로가 있어야겠죠. 지금 뒤에 그림자 때문에 잘 안 보이고 있는데, 네, 그 다다미 한 가운데 이렇게 화로, 화덕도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본식 정원을 그대로.
스타일.
야, 이거 이렇게 멋지네요.
이렇게 사진으로 딱, 그러니까 영상으로 딱 찍었을 때 뭔가 이게 굉장히 그림이 나올 것 같아.
네.
새도리님께서 지적을 했다시피 굴뚝이 있는데, 원래 일본 애들들이 우리나라 이제 일제강점기 때 진출했었을 때 일본식으로 집을 지었는데, 일본식으로 다다미 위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너무 추웠던 거예요.
굴뚝.
그러다 보니까 할 수 없이 나중에는 어, 이렇게 한식처럼 굴뚝이랑 온돌을 결합하는 이제 가옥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온돌, 온돌의 증거지. 요 밑으로 해서 이 굴뚝이 있다는 것은 온돌을 깔았다는 거지.
음.
밑에 구들장이 있다는 게.
그리고 예, 그리고 이렇게 좀 이제 살았던 집들이 이렇게 따로 그 보물창고 같은 걸 마련해 놔서 뭐 문서랄지 뭐 도자기랄지 뭐 문화재랄지 뭐 이런 귀금속이랄지 이런 것을 따로 이렇게 보관을
보물창고.
형, 형님 집에는 보물창고가 있나요?
했어요.
나 옛날에 있었지. 그, 그 보물창고에 어,
옛날에 와, 위험이 있다.
이 히로스 가옥이 예쁜 것 중에 하나가 이 층하고 일 층하고 이 서로 이 선, 음, 이 선이 좀
외관은 내 취향이 아니야.
형 취향 아니에요?
내 취향 아니야.
어, 저는 너무나 멋져요.
아, 이런 멋도 있는데 그냥 살고자 한다면은
네. 네.
아름다운 대리석이지.
대리석, 아, 돌로 깔은
바퀴를
네.
몇 년 전에 이 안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이제 못 들어간 건 좀 많이 아쉽긴 해요.
내부 개방을 하네.
음.
내부, 내부 개방 및 해설. 이천십팔 년 구월 일일부터 십일월 매주 토일.
어, 하네. 어.
야, 이 내부 개방할 땐 한번 볼만하겠다.
예, 내부 한번 볼만해요. 옛날에는 예, 내부를 항, 상시 개방했는데 아니 너무 이제 막 들어가다 보니까 음.
이 안에 다다미. 음.
관리가 안 되니까 그러지.
네. 내부 들어가면은 진짜 일본 가옥의 특징을 제대로 느낄 수가 있어요. 시간 보시고 네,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참고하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히로스 가옥 나와 보겠습니다. 역시 여기도 마찬가지로 군산 근대거리의 메인거리 중에 하나고, 지금 보는 방향이 우리가 출발했던 근대 역사박물관 네, 이성당이 이쪽에 위치하고 있고, 우리는 도국사를 가야 되기 때문에 반대쪽으로 이동을 할게요.
이게 이거는 그 자매 반점인가? 지금 갑자기 봤는데 이거 이 여기 마음에 든다. 군산복집.
음, 아, 여기
군산복집.
어, 유명해.
유명한 집.
아, 유명한 집이야?
네.
아, 여기 유명한 집이에요.
아, 그래?
네.
야, 유명해서 지금 햇볕이 후광도 쫙 비치네.
복진.
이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 햇볕이 이제 후광 비치면서 레이저를 쏘잖아요.
음. 어.
욱일승천기가 해가 뜨는 형상이 해가, 해가 지는 형상 같아요.
아.
<laughs>
그게 깎아내리려고 만든 멘트가 그런 거니까.
예?
일본 애들 깎아내리려고 만든 멘트가 원래는 어이구 어이구.
아, 아이고 아이고야. 예.
원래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어.
아, 욱일 승천기가 그 하강하는 <laughs>
어. 어. 일본 애들은 이제 뜨는 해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
뜨는 해. 근데 그 하강할 때가 레이저를 더 쏘는데 햇볕 해는.
이제 그걸 이제 탐탁치 못하게 여기는 무슨 이렇게 뜨는 해냐 지는 해다 지는 해 석양이 석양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많아.
예. 지는 해. 근데 그게 좀 팩트인 게 그걸 모토로 해서 깃발을 휘날려, 휘날렸잖아요. 그러니까 핵폭탄이나 두 방 맞고.
그치. 핵폭탄의 빛이라는 얘기도 있어. <laughs> 반짝.
아, 이건 편집해야겠다.
길이 보이고 큰 길 안에 그 산돌학교랑 보이고 있는데 이제 저 골목이 이제 동국사로 들어가는 골목입니다.
옛날에 길이 이렇게 깔끔하지 않았던 것 같았는데.
동국사 길요?
아, 이거 그 지원 받아가지고 해가지고
어. 아, 그치?
어.
어, 여기 또 지원 받아서 여기 주차 빌딩도 짓고 있어.
아, 또 약간 지자체의 파이팅이 느껴지네.
아니, 이거는 어, 조계종의 파이팅이지.
아, 개인? 조계종의 파이팅.
옛날에는 그 일제강점기 때 금강사였대요. 일본 종교 금강사였다가 어 이제 해방이 되면서 조계종 인수해가지고 동, 조계종 산하의 동국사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고요. 자, 대한민국 근대문화유산. 이거 장식이 확실히 일본식 저 사찰 입구 장식 같죠. 그리고 종탑 역시 마찬가지 일본식 종탑이고, 네, 대웅전이랑 예, 일본식 절 맞죠? 특히 지붕 흘러내리는 선을 보면 상당히 경사가 급하고요. 네, 이것은 눈이 많이 오는 일본 건축의 영향을 그대로 받은 겁니다. 바로 그냥 일본 영향도 아니죠. 일본 건축이에요.
이 뒤에 대나무 밭이 멋져. 여기.
예, 뒤에 대나무가 왕대나무.
예, 눈이 이렇게 딱 쌓이면은 이 처마, 이 지붕에 눈이 쌓이고 어느 정도 이제 눈이 딱 쌓이면 이게 분위기가,
네. 멋지네. 눈 오는 날에 내가 절간에서 할 얘기는 아니지만 눈 오는 날에 이렇게 상 펴놓고 수육에 소주 한잔 하고 싶다.
음, 아, 그것도 좋지.
자, 여기 말씀드렸던 그 골목인데
아름답지. 그러니까 절간에서는 못하겠지만 저런 허름한 집 있잖아.
네, 네.
옥상. 옥상에서 딱, 어, 옥상에서 딱 바라보면은 막 끝내주지.
눈 바라보면서.
아니면 여기가 지금 폐가거든? 뒤에 있는 집이 폐가야.
아, 저 뒤에 폐가예요?
어, 폐가가 있어.
야, 저, 저렇게 멋진 집이 폐가로 방치되어 있다니.
어, 근데 폐가 약간 재건축해가지고 좀 탑처럼 올리면은
뭐 일제 강점기 위암환자거나 뭐
예.
여기 그 뭐라고 해야지?
위안부를 기린다거나 하는 행사에 아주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계시거든요.
어, 차를 딱 앉아서 자기 그 발코니에 딱 앉아서 차 한잔 마시면서
그래서 군산 지역, 군산 지역 그 소녀상이 바로 이
어.
좋잖아.
그 위치가
그거 폐가란 것이 저 주황색 지붕.
어, 그쪽이 내가 알기로 폐가야. 그 옆인가가 폐가야.
와, 그 파란색 지붕.
차, 차 위치가 바뀌었네?
어.
옛날에 가온이 이쪽에 있었던 것 같았는데?
그리고 여기가 주차장.
아, 지금 그 주차장을 타워로 짓고 있구나.
어, 사찰 주차장을 올리고 있어. 어, 그리고 위에가 뭐 삼
야,
동국사를 제대로 볼 수 있는 포인트.
층인가가 문화관?
여기서 보면은 바로 대나무밭이랑
사찰 관련 문화관.
야, 여기 주지스님도 호연지기가 있네.
동국사가 어우러져가지고 이쪽 편만 보면은 우리나라가, 여기서 대나무밭을 배경으로 보는 이 동국사 이 건물은 우리나라 같지가 않죠.
음, 아트지.
정면에서 딱 입구에서 보는 게 최고야.
음.
대나무 밭이.
네, 눈이라도 딱 오면 그냥.
그쵸. 예, 눈 오면은 네.
대나무 밭이란.
네. 진짜 이 대나무밭과 이, 네.
야,
여기는 완전히 어디 저기 진짜 일본 온 것 같은 그런 느낌 같은 느낌.
야, 일본식 그 딱 보면 뭔가 딱딱 떨어지는 느낌?
예, 딱 떨어지는 선이 딱 떨어지는 선이 있잖아요.
옛날 그 그랜저로 따지면 각 그랜저 느낌.
네. 이
그리고
나, 나 화장실 좀 갔다 갈게.
동국사, 이
네.
음.
동국사에서 나가는 이 골목이 무슨 상 받았다면서.
어,
네.
이 라인이
국무총리상.
네, 그, 뭐, 아름다운
국무총리상.
한국의 아름다운 길, 뭐 해가지고.
거리, 예. 그래서 국무총리상, 그래서 지금, 아, 동국사에서 나왔고요.
한국에
동국사 앞에 있는 큰 길인데, 길에서 지금 가로질러 보이는 이 길, 좀 아스팔트 거리하고 좀 다르죠. 블록이 돼 있죠. 여기가 이제 군산, 어, 근대거리의 메인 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여기가. 예, 여기를 통해서, 음, 동국사에서 나와서 이성당, 뭐 우리 봤던 군산 세관까지 다 이 길을 통해서 갈 수가 있어요.
아, 직진하면 다 이어지는구나.
네네, 맞아요. 네.
대로 같은 거구나. 메인 도로는.
네, 맞아요. 예. 네, 여기가 그, 하여튼 지금 설명 다시 하자면, 네. 예, 군산역에서 어, 합판 공장, 발전소, 이제 그쪽으로 들어가는 철, 그 화물열차가 다녔던 길이었는데, 이제 철길 사이로 사람들이 살고 있었죠. 그래서 뭐 기차가 지나갈 때마다 뭐 빨래 같은 거 다시 집어넣고, 뭐 그 철로변에 어, 널어놨던 뭐 고추 같은 거 이런 것도 집어넣고, 이제 이런 장면들이 한 번씩 이제 방송이랑 티비에 사진에 올라가면서 이제 군산의 명소로 상당히 주목을 받았었는데, 그 이후로 얼마 안 돼가지고 이제 철도 운행이 중지가 되고요. 그러면서 여기가 좀 이제 과-, 급속하게 관광지화가 됐죠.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었던 거죠.
와, 근데 이건 너무 위태위태하다, 이 집은. 기차가 때리겠는데, 이거는?
기차가 이제 쓰면서, 쓰면서
어, 안 다니니까 더 넓혀졌던 거죠. 네.
아, 여기 슬레이트를 넓혔구나.
여기까지 들어온 거지.
기차가 안 다니면서.
네, 네.
여기까지였던 거지.
원래는 이 집이었어.
여기,
음,
이
딱 여기까지.
맞아요.
안쪽 집.
여기인데 그걸.
그래서 어,
음. 네, 교복 입으신 분들이 많죠.
그러네, 진짜.
전주는 한복 입은 사람들이 많죠. 하여튼 여기가 좀 불량식품의 천국?
같아? 어.
네, 교복의 천국 좀 그렇게
그러네.
그네 불량식품의 친구 옛날.
되는 느낌? 예.
아,
은근히 참 안타까운 게 보면, 그러니까 나름 우리나라 근대 도시 중에서 잘 꾸며놓은 도시고 성공적으로 한 도시거든요.
음.
응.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갔던 곳이 밤 일곱 시만 돼도 사람이 없어요.
열심히 하시.
네, 하나도 없어요. 이상하게.
다, 다 전주로 가는 거지.
자, 이제 우리도 전주로 가자.
그래, 그러, 그러, 맞아요.
여기서 눈요기 하고 돈은 전주에서 쓰는 겨.
그런데 이쪽으로 나와야 되고, 우리 여기로 나와야 돼요. 여기. 근데 그 전주도 이제 새로운 빨대한테 지금 빨리고 있지.
새로운 빨대가 누구야?
아, 전주 새로운 빨대는 뭐야?
여수.
여수, 여수 밤바다.
네.
와, 씨.
그래서 여, 전주 찍고 여수로 가더라고요.
아, 그래?
네.
이제 술은 여수에서 마시는 거지.